네, 안녕하세요. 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엄청난 상승세를 또 이어가면서 고가를 또 돌파를 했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최근 들어 시장에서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힘을 보면은 이제 조정이 나오더라도 잠깐 한번 조정 주고 급등, 조정 주고 급등, 조정 주고 급등 이런 식으로 조정이 굉장히 짧게 그리고 이제 강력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거기에다가 이런 종목들의 장점은 기업 역사상 신고가 돌파를 해냈으니까 위로 올라갈 때 이제 방해 요인이 없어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 상승 탄력이 쭉쭉 붙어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이 진짜 크게 올라가는 이 이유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지난주에 로킷헬스케어에 대해서 이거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까? 자, 근데 이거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라고 얘기를 했던 아주 중요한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중요한 부분이니까 잠깐 한번 같이 보고 이어서 얘기해 볼게요. 앞전에 올라갈 때, 자, 이렇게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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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올라가는 와중에 조정이 안 나오면서 거래가 계속 크게 터졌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흐름이 언제 나오는지 아세요? 자, 어떤 세력들이 이 종목을 급하게 매집을 할 때 보통은 주가가 뭐 올랐으면 조정도 나오고 하는데 이렇게 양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거, 급하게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왜? 이 종목 앞으로 크게 올라갈 거니까. 자, 그래서 제가 앞전에 이 세력의 양봉 매집 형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 그러고 나서 주가 뭐 상승 조정 나와도 또 급등, 조정 나와도 또 급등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죠. 근데 아직도 이 종목의 상승이 안 끝났다라고 보는 이유는 이 매집이 들어왔던 거래, 여기에다가 그러면 고점이 나올 거면 팔고 나간 흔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로킷헬스케어는 또 양봉에서 거래 터지고 또 양봉에서 오늘도 거래 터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매집은 많이 들어왔는데 매도한 흔적은 없으니까 당연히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최근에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또 이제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쏟아지고 있다. 이 로킷헬스케어가 기술력이나 이제 확장성의 실적까지 주목해야 할 고공행진 기업이다. 그리고 앞전에 이제 로킷헬스케어가 또 당뇨발 재생치료 미국 병원서 공공보험 수령했다. 뭐 이런 호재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 상승 추세가 잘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자, 이쯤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자, 보면 로킷헬스케어가 앞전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가 떴어요. 그래서 투자 주의 종목까지 지정이 되었었는데 여러분들 단기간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될 수 있다라고 지정 예고가 떴던 건데 지금 오늘 주가 상승이 또 나오면서 이게 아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 급등주들이 최근에 어떤 패턴들이 많이 나오냐면 잘 올라가다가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돼요. 그러면 주가가 일단 떨어졌다가 올라가요. 왜냐하면 투자 경고 종목에 걸리면요, 신용을 못 쓰고 증거금률이 올라가고 주가 상승에 이제 좀 제한적인 요인들이 생기기 때문에 투경 걸리면 주가가 일단 떨어지는 게 최근 급등주들의 패턴이다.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로킷헬스케어가 투경에 걸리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뭐 물론 엄청나게 강력한 종목들은 간혹 투경이 걸렸는데도 이거를 무시를 하고 뭐 주가 상승이 또 나오기도 하지만 어지간하면 웬만한 종목들은 이제 오히려 더 올라갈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 투경 걸렸을 때 잠깐 쉬었다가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로킷헬스케어의 주가를 봤을 때, 아 물론 이 종목 더 올라가겠지만 지금은 투경 걸리고 나면 주가가 잠깐 쉬어갈 수 있겠구나 라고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매매를 할 때, 자 물론 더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들고 있어요. 그럼 홀딩 관점이죠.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종목을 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와중에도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도 되긴 하는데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다. 왜냐면 이 종목은 급등과 조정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높게 사면 조정 나오고 싸게 사야 먹을 구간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아직은 이 종목의 상승이 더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먼저 사야 되는 타점을 먼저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은 이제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눌림이고 두 번째는 세력의 매집 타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살펴보면요. 자, 일단 눌림 타점은 언제 잡냐? 여기서는 거래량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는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죠. 근데 이제 눌림이 나올 때 우리가 눌림 타점을 잡아야 될 때는 주가가 눌리면서 거래량도 같이 줄어들어요. 그럼 이럴 때 잡잖아요. 그럼 거래 빵 터지면서 급등. 그리고 올라가다가 또 거래 눌리면서 주가 눌리면서 거래 확 줄어들죠. 그럼 이때 또 타점이죠. 그러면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그럼 이렇게 거래가 터졌을 때는 그냥 안 잡아요. 뭐 여기서부터는 더 올라가던지 말던지 일단 지켜봅니다. 그러고 다시 한번 이런 눌림 나오면서 거래량이 줄어들 때 이런 타점들이 나온다면 이럴 때 잡는 겁니다. 그럼 우선 여기서 또 잠깐 눌림 기다렸다가 보고 있으면 이제 거래 줄어들면서 주가 눌림 나오겠죠. 그러면 또 그때 타점 잡아서 그 다음 상승 파동까지 보면 되니까 이거는 이제 단기 급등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눌림 타점이고요. 두 번째는요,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세력의 매집 타점이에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상승이 크게 나오려면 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포들이 매집을 하고 움직일 때 주가는 정말 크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로킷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다. 얘도 지금 바닥에서 세력의 매집 타점 뜨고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죠. 자, 그러면 이런 타점들이 만약에 이 뒤에서 또 떠요. 그럼 우리가 그런 타점은 놓치면 안 되니까 이 세력의 매집 타점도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로킷 헬스케어를 이제 저희 채널에 검색을 해보면요, 이제 삼 개월 전에도 다시 한번 대폭등 임박, 이 타점 절대 놓치지 마라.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 포착됐다. 폭등 직전 이 타점 놓치지 마라. 이런 것들을 삼 개월 전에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자, 이거를 주봉상으로 보면요, 이 주봉상에서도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때도 주포의 매집 타점이 떴으니까 이때부터는 우리가 이제 타점 나왔다, 앞으로 크게 올라갈 거다 라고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두 가지 타점, 눌림목 타점, 그리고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세력의 매집 타점, 자, 포착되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제부터 투경 걸리면 또 이제 주가 변동성이 좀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사야 되는 타점, 그리고 올라갔을 때 또 팔아야 되는 타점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이거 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저도 유명해지고 제 채널도 빨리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제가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거니까 한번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이분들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놨다가 중요한 매수 타점 나왔을 때, 매도 타점 나왔을 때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내가 로킷헬스케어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 아니면 앞으로 매매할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 지금부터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 하나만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로킷 헬스케어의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결국에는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이 움직여야 얘네가 매집을 해야 주가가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이거 올라갈 거다라고 알려드렸고 진짜로 올라갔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채널의 주력주들은 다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서 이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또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보면은 주포에 매집 타점 뜨면서 급등, 매집 타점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오천 원 후반에서 한 육천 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주가가 지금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거를 주력주로 같이 매매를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검색을 해보면 다 나오니까 클로봇이라고 우리 채널에 검색해보잖아요. 그럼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팔십육 개, 팔십육 개 정도 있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제가 처음에 올려드렸던 날짜가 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이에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영상 이렇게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이제 같이 매매를 해왔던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봤을 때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런 타점이 뜨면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이런 타점이 뜨는 종목들 또 이제 반드시 집중을 좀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뭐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앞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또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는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증명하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채널의 주력주들 최근에 로봇주들이 많았는데 이거 슬슬 많이 올라가니까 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시점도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 팔고 나면은 다음 주력주로 갈아탈 건데 그때 제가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바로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저한테 제 번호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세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황소라고 꼭 보내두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이 타점이 나왔는데 못 잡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올라가 버리죠. 그 다음부터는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지니까 이 타이밍을 잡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늦지 않게 이거 황소라고 지금 보내두세요. 그래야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이제 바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종목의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어디서 팔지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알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라는 개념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뒷부분에서 로킷헬스케어 가장 중요한 목표가, 매도 타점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로킷 헬스케어로 돌아와서 일단 이 종목 더 올라갈 건데 지금 투자 경고 걸리고 나면은 또 주가가 눌렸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타점을 잡을 때는 눌림을 노리거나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고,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거기서의 핵심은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 눌림 타점 노려서 다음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노려볼 수가 있냐. 자, 이 세력의 매집 타점이 들어오면은 세력의 목표가, 목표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제 목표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저는 한 오만 원 정도 일단 목표가 잡고 볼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목표가 일단은 잡고 보는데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닌 게 이 종목 지금 신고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들어왔던 거래량이 나갈 만큼의 이 매도 물량이 아직 안 나왔다 그랬죠. 그럼 이게 오만 원에 완전히 다 팔고 나가야 된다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잠깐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는 단기 매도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럼 이런 구간까지 왔을 때는 어차피 팔고 우리가 다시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니까 뭐 절반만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해볼 수도 있고요. 뭐 다 팔고 다시 눌림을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뭐 웬만하면은 저는 이제 절반 정도만 수익 실현하고 또 다음 눌림 타점 노려볼 겁니다. 그래서 눌림 매수 올라갔을 때 절반 매도, 또 눌림 매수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볼 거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이거를 더 비싸게 팔아야 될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종목 지금부터 이제 변동성이 조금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중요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다, 타점이 나온다, 혹은 매매 전략이 이제 바뀐다 라고 했을 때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이 로킷헬스케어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막 장중에 실시간으로는 영상을 바로바로 못 올려드릴 수도 있겠죠. 이거 장중에 막 매수 타점 나와서 매수해야 되는데 매도해야 되는데 언제 이거 올려드리고 있어요, 영상으로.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 영상 이제 시청 못할 때도 있을 거고 뭐 일이 바쁠 때도 있을 테니까 이럴 때도 우리가 타점만큼은 놓치지 않게 제가 타점 알림 문자, 자 매수합시다 매도합시다 알려드릴 거니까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이제 문자 남겨두시면 우리 구독자인 거 한 번만 알려주시면 제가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 알림 문자 보내드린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로킷헬스케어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니까 혹시나 이런 조정이 나와도 우리가 겁먹을 필요 없다. 예상 시나리오 범위 내이니까 또 매수 타점 잡아서 다음 상승 노려볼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시월달도 화이팅 해보도록 할게요.